부처께서는 말씀하셨다. 사람을 악으로 이끄는 것은 적이 아니라 자신의 마음이다. 우려한 대로 황제는 다른 사람이 되었다. 오래 전 씨가 뿌려지고 끊임없는 성공으로 비대해진 독선과 아집이 열매를 맺기 시작했다. 대바팔라는 이제 어떤 끔찍한 대가를 치르더라도. 목적인 모든 수단을 정당화했다. 그렇게 황제는 또한번 원정을 지시했다. 동맹국이자 교역 상대였던 자부심 강한 판디아 왕국을 복속시키고 가르침을 전파하고자 소식을 들은 나는 황제의 아련실로 달려가 다시 생각해 주십사 간청하며 이렇게 말했다. 불필요한 살생은 덕망 있는 군주의 길이 아닙니다. 개종을 강제할 경우 불교에 대한 반감만 깊어질 뿐입니다. 나는 또한 이 전쟁으로 수천이 죽고 그보다 많은 이들이 고통받을 것임을 말했다. 하지만 충원을 귀담아듣던 황제의 귀는 이미 닫혀있었다. 산 정상에 가까워질수록 산길은 험해진다. 지금의 황제가 그러했고 나는 복군의 군대가 새로운 희생자를 찾아 쇠두하는 모습을 지켜볼 수밖에 없었다. 군부만 내리십시오, 형님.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판디아를 무릎 꿇리겠습니다. 이번 원정을 제거해주십시오, 천경환. 전진은 괴로움을 없애기는커녕 더욱 부추길 뿐입니다. 이곳은 자원을 얻을 곳이 적습니다. 식량은 바다에서, 적의 성에서 재물을 약탈해야겠습니다. 정이 이 땅을 정복하시려거든 최대한 빠르게 피를 흘리지 않고 취하십시오. 흘리는 비한 방울마다 깨달음에서 멀어지게 됩니다. 웬일로 저 친구가 말이 되는 소리를 하는군. 함대를 건설하면 판디아의 방어 시설을 바다에서 쓸어버릴 수 있을 겁니다. আমার সেবায় আমি যাই 무너뜨렸습니다. 그 성이 지키던 땅 이제 우리 겁니다. 팔라군이 이런 남쪽까지 내려왔단 말인가? 하늘 뭘 하는 거지, 헤바팔. 도리 아데시. 반디아군 성을 하나 무너뜨렸습니다. 그 성이 지키던 땅 이제 우리 겁니다. 반디아를 점령하면 그 다음은 뭐지? 그들의 교리를 인도 전체에 강요할 생각입니다. 도마시바이. 하이 도리. 우리 나무에. तुम्हारे तो सेवै 는도살자와다릅니다 해하이, 덕행이 승려들을 감화시켜 부처의가르침을 백성들에게 전하게 할 것입니다 한디아군 성을 하나 무너뜨렸습니다 그 성이 지키던 땅은 이제 우리 겁니다 한디아 땅을 손에 넣었습니다 형님 형님의 위 s kiddo, dang. Is it, we come i 로운 것을 보고 있 d 싶 সংজিগিদা হরি তোমার সেবায় সক্ত সক্ত হরি তোমার সেবায় আদেশ তোমার সেবায় पुरी भाई, आदिश, पुरी भाई, तुमान शिवाई, पुरी नारायणी, तुमान शिवरी, भाई, तुमान शिवाई

はいちょはいあれ、はい 라슈트라쿠타군 총이 무너졌습니다. 건물을 점령하고 적진으로 계속 전진합시다. 약탈로 얻은 물자 정도. 이 흥미리는 병사들은 지구를 먹여서 이겨낼 것입니다. 아비시아 你大爷！

또래 도 a s h a 순 카드 w e 모친이이땅서나모의 기억 침을 뱉을 셈이 부처님이 사원을 파괴로 이끌었습니다. 얻은 게 무엇입니까, 부처님? 신들의 경력를 대하게 향할 것입니다. 이놈이 아무리 날뛰어봐도 우리 백성들의 의지는 꺾지 못한다. 이원하는꼭 갚고 말겠다. 집착은 결국 상실을 만든다. 대밥 할라는 부처의 말씀을 절실히 깨달았다. 공세를 더해 갈수록 남부 땅은 불타올라 제가 되어 황제의 손가락 사이로 흘러 사라질 뿐이었다. 황제와 그 전쟁광 사촌이 악몽을 만들어낸 것이다. 천막을 거두고 머나먼 귀환길에 나선 팔라 군사들 사이에서는 어떠한 흥분도 자부심도 찾아볼 수 없었다. 죽음과 연기의 냄새로 질식할 듯한 공기를 뚫고 황제와 병사들이 지나간 자리에는 짓밟힌 이들의 울음소리만이 남아 있었다 자신의 자만심과 아집을 깨닫고 괴로워하던 대바팔라는 황공으로 돌아가는 몇주 동안 한마디도 하지 않았다.